노트핀, 뮨 버즈, 룬딕스 볼펜 녹음기 비교. 플라우드 데스크탑 스피커 정보도 함께. 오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핀, 코스믹 그레이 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AI 녹음 기능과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소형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완벽해요. 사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핀, 루나 실버 십삼 퍼센트 특별 할인으로 놀라운 성능을 만나보세요. 소형 디자인의 강력한 AI 녹음 기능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초소형 뮨 버즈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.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으로 넉넉하게 지금 바로 플라우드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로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세요. ChatGPT AI 녹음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지금 구매하시면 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RUNDX 녹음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성능 AI, 넉넉한 저장 공간, 블루투스 기능까지 지금 플라우드에서.